테이크백, 끊고, 백스윙, 스윙. 테이크백, 끊고, 백스윙, 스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테이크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우선 골프를 오래 하신 분이라면 테이크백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계실 건데요. 대부분의 골퍼들은 테이크백 때 클럽이 너무 뒤로 가거나, 두 번째로는 손이 너무 앞으로 나가거나, 다 잘하고 있지만 클럽 페이스가 너무 열린 상태를 만들곤 하는데요. 오늘은 이 테이크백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른 테이크백의 첫 번째 원칙은 테이크백을 했을 때 손을 과도하게 돌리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백스윙을 할 때 몸이 오른쪽으로 회전하고 팔이 오른쪽으로 회전하니까 클럽도 과하게 오른쪽으로 회전하려는 경향을 띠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테이크백을 했을 때 기준은 이 클럽 페이스는 내 척추각과 평행해야 되고요. 임팩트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클럽 페이스는 내 척추각과 평행해야 돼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하키스틱을 가져왔는데요. 우리가 테이크백을 했을 때 손을 많이 돌리게 된다면 이렇게 하키스틱이 돌겠죠? 그에 반해서 몸만 돌리게 된다면 하키스틱은 내 척추각과 굉장히 평행하게 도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돌리고 이렇게 서서 스윙을 하지 않죠? 돌린 상태에서 몸을 숙여보면은 손은 자연스럽게 내 척추각과 평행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임팩트 이후로도 마찬가지고요. 돌고 숙이면은 자연스럽게 내 척추각과 평행한 모습을 띠게 된다라는 거죠. 손을 돌리지 않는 올바른 테이크백을 하기 위해선 이렇게 퍼터로 연습하는 게 굉장히 유용한데요. 퍼터 같은 경우 앞면이 플랫해서 우리가 손을 돌린다면 정확하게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요. 따라서 이 평평한 부분이 그대로 내 몸 앞을 바라본다라는 느낌으로 그게 돌아가지 않게만 하면 올바른 테이크백을 만드는 데 굉장히 유용하게 느낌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기존에 손을 많이 돌리시던 분들이 손을 안 돌리고 테이크백을 하면 뭔가 막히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을 거예요. 여기서 백스윙을 어떻게 들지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을 텐데, 여기에서 꽉 막힌 무언가를 뚫어낸다고 생각하면서 그냥 백스윙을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올바른 테이크백을 만들어둔 뒤에 무언가 불편한 느낌이 내 몸이 편안함을 느낄 때까지 올려보는 거예요. 계속.
이런 식으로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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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돌리지 않고 올리고. 두 번째 유형으로는 클럽이 내 몸 안쪽으로 과하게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그립 끝에다가 티를 꽂아 놓고요. 이런 티를 꽂아 놓고, 자, 그립 끝에 꽂은 티가 계속 내 배꼽을 향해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테이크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배꼽까지 같이 돌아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클럽 헤드는 과하게 안으로 절대 들어갈 수 없게 돼요. 티를 꽂아두고 내 몸을 계속 향하게 할 수 있는 곳까지만 테이크백을 빼보는 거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무언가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날 건데 불편하더라도 여기서 백스윙을 만드는 모션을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 테이크백 올리고, 몸을 향해 있고 올리고, 몸을 향해 있고 올리고. 자, 또한 클럽을 내 배꼽에 대어 놓고 그립을 좀 멀리 잡은 뒤에 여기서 그대로 돌리는 연습도 굉장히 유용하고요. 여기서 이렇게 돌린 뒤에 이 배꼽과 그립이 끊어지게 만들면서 코킹하면서 백스윙 만들어 보는 것도 굉장히 유용한 방법입니다. 그대로 올려주고 그대로 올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테이크백을 했을 때 손이 과하게 앞으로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을 위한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도구를 이렇게 활용해서 연습하면 좋겠지만 이런 도구가 없을 거 아니에요. 일단 이미지 참고해 주시고 제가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손이 이렇게 몸 앞으로 너무 과하게 나가게 되면 팔로만 스윙을 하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따라서 손은 이 셋업 때 샤프트 플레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테이크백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런 식으로 옆에 약간 스틱이 있다 생각하고 그대로 빼주는 연습을 하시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날 거예요. 거기서 그 느낌을 끊어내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 테이크백 만들어 놓고 끊어내고, 테이크백 만들어 놓고 불편한 느낌 느끼고 끊어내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지속적으로 불편한 느낌 자체를 끊어냄으로써 올바른 테이크백과 올바른 스윙의 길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손이 앞으로 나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엔 10중 8구 클럽 헤드도 같이 나가게 되어 있어요. 따라서 한 0.4, 5m 정도 되는 부분에 클럽 헤드 커버를 이렇게 놔둬주시고, 이 클럽 헤드 커버를 건드리지 않게 테이크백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손 역시 나가지 않게 되고요. 이때 그립의 끝이 들리지 않도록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립의 끝이 들린다면 손이 나가더라도 클럽 헤드를 안 건드릴 수 있고 헤드 커버를 안 건드릴 수 있거든요. 따라서 그립 끝을 잘 눌러주면서 테이크백을 해준다라고, 여기를 오히려 더 밑으로 지면으로 눌러주는 느낌으로 테이크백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테이크백을 연습할 때는 여러분들이 테이크백을 완벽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불편한 느낌을 끄는 뒤에 샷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손 돌리지 않고 그대로 빼면서 헤드도 돌리지 않고 테이크백 멈추고 둘, 셋. 테이크백 멈추고 둘, 셋. 자, 이렇게 테이크백을 교정할 때도 공이 잘 안 맞을 수 있지만 공이 맞는 것보다 모션을 잡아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테이크백을 해놓고 컨택하는 연습을 한 뒤에 이어서 해주시면 돼요. 제가 한 번 더 끊어서 해볼게요. 올려서 테이크백 끊고 백스윙 스윙, 테이크백 끊고 백스윙 스윙. 자, 이렇게 계속 끊어서 하면 여러분들 스윙의 리듬이 깨질 수 있으니까 한 2번에서 3번 정도는 끊어서 했다가 이어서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